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자연을 즐기는 캠핑과 차박이 늘고 있는데요. 무료로 개방되고 있는 횡성 섬강 둔치가 인기를 끌면서 캠핑객과 카라반들의 알박기와 장기 주차장으로 전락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평일 오후 횡성 섬강 둔치입니다. 맑은 섬강변을 따라 텐트 이십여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형 그늘막부터 화로, 테이블과 의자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평일 오후지만 섬강 둔치는 벌써 텐트로 가득한데요. 다가가 보면 사람은 없습니다. 계세요. 일명 텐트 알박기입니다. 주말이면 나들이객이 몰려 자리를 잡기 힘들다 보니 아예 텐트를 걷지 않고 주중 내내 쳐놓는 겁니다.
아무래도 좀 불편한 부분이 있죠. 주말에 좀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려고 좀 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못 치는 경우도 간혹 좀 있다 보니까.
반대편 바닥이 포장된 구역은 카라반이나 캠핑카 차지입니다. 주로 화장실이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았는데 차에 연결해 이동하는 카라반들은 하나같이 비어 있습니다. 이, 삼 주, 길게는 한 달 이상 주차해 있기도 합니다. 한 야영객은 텐트를 세 개나 설치하고 소파에 의자, 가스통, 세탁기 같은 가전까지 갖다 놓고 장기 생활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가깝고 깨끗한 물과 화장실 등이 구비된 데다 무료로 개방되다 보니 횡성 섬강둔치에 노지 캠핑객이 몰리고 있습니다.
차단을 많이 했어요. 작년 한 이, 삼 년서부터. 근데 여기는 뭐 차단도 없고 화장실도 없고 공기 좋고 요것도 뭐 강물이 흘러가서.
둔치를 점령한 야영객에 이곳에서 산책이나 운동을 하던 주민들은 불편을 호소하고 있고 넘쳐나는 쓰레기는 지자체 몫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니는 인도 쪽에 많이 설치가 돼 있어서 통행하는데 좀 불편하고 아무래도 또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너무 카라반들이 다 붙어 있으니까 좀 염려가 되죠.
하지만 캠핑카나 카라반 주차를 금지하는 공용 주차장과 달리 하천 둔치는 별다른 제재가 없다 보니 물건 적치나 장기 야영을 금지하는 현수막과 계도가 전부입니다.
야영 금지구역이나 뭐 이런 부분으로 지정고시가 돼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과태료나 뭐 이런 기준은 뭐 별도로 뭐 저건 없고요.
텐트나 카라반 알박기 문제는 비단 횡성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늘어나는 캠핑 인구만큼 주변을 배려하는 야영 문화 정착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